안녕하십니까 시사숙녀 여러분. 모두들 이미 다 알고 계실 겁니다. 제 의뢰인 락시 하트양.
신사숙녀 여러분, 이렇게 하찮은 저를 만나러 와주셔서 정말 영광입니다. 여러분은 제가 그 사람을 왜 쌌는지 궁금해하실 거예요. 그 개새끼를요.
앉아 띨띨아.
빌리 플린이 기자회견 재즈를 노래합니다. 잘 보면 그의 입은 절대로 움직이지 않죠. 거의.
어린 출신
미시시피
부모님은
완전 부자
어디 계셔?
무덤 속에
하나 새로운 기회 찾아와
난 수녀원에 갔었죠.
시카고 언제?
1920년.
그때 몇 살?
기억 안 나.
그 다음에
에이머스 만나 사랑에 훅 빠져서 야반도주 결혼했죠. 옛날 애인
왜 죽였죠?
헤어지자 했더니
반대했죠.
미친 듯이 그래도 떠난다 했죠.
못할 짓 한 거 알아요.
계속해요.
그는 내게
총을 들고
다가왔죠.
어떠나요?
사자처럼
그의 힘을 못 당해
그 총을 뺏으려 했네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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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로 그래 서로 그 총을 뺏으려 그 총 그 총 그 총 그 총 그래 서로 그 총을 뺏으려 했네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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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로 그래 서로 그 총을 뺏으려 총 총 총 총 그래 서로 그 총을 뺏으려 했네.
이해할 만해, 이해할 만해, 아주 완벽히 이해할 만해, 당연할 만해, 당연할 만해. 그럴 수밖에 자신의 방어를 했을 뿐.
지금 심정
겁이 나요.
죄책감은
장난해요.
하고픈 말
바로 이것 내가 아픈 물이지만 그를 살려내고 싶어. 술과 담배 끊을게요. 함께 놀던 남자도 이런 반성하게 됐죠. 서로 총 뺏으려 할 때
이해할 만해, 이해할 만해, 아주 완벽히 이해할 만해, 당연할 만해, 당연할 만해. 그럴 수밖에 자신의 방어를 했을 뿐. 뭐라고요?
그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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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서로 그 총을 뺏으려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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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로 그래 서로 그 총을 뺏으려 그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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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서로 그 총을 뺏으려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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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로 그래 서로 그 총을 뺏으려 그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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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서로 그 총을 뺏으려 했네.
더 크게! 좋아요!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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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로 그래 서로 그 총을 뺏으려 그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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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총
뺏으려 했네.